이게 대양목재 입구입니다. 이 좌측이 우리 할인 코너였잖아요. 할인 코너가 이제 2번 전시장으로 바뀝니다. 좌측이 5번 전시장이 할인 코너가 아닙니다. 5번은 대형 사이즈만 들어갑니다. 대형 사이즈 가고 오늘 유튜브 공개 딱 나간 날부터는 2번이 할인 코너입니다. 좌측이 할인 코너에서 대형 사이즈 들어가고 여기가 바로 앞에가 경매장입니다. 여기 우측이 1번, 2번, 3번, 4번이 대양목재 전시장입니다. 5번까지 전시장인데 5번 할인 코너가 2번으로 바뀌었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4번 전시장입니다. 4번 전시장은 대형 사이즈 있고 여기 나오면 포장하고 합니다. 4번 전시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3번 전시장. 역시나 3번도 대형 사이즈. 대형 사이즈가 소비자분들이 이거 잘라주세요 하면 잘라도 팝니다. 또 큰 것만 가져가면 잘라도 팝니다. 3번 전시장입니다. 여기가 2번 전시장입니다. 2번 전시장 세트 판매 뭐 100만원, 120만원, 130만원, 150만원, 180만원, 200만원 의자, 가죽 의자, 벤치 세트로 판매할 겁니다. 직접 보고 멀리서 안 보고 구매하셔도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네, 저기는 세트 판매를 해서 세트를 판매 다 만들 거고 여기가 할인 코너입니다. 할인 코너. 2번 전시장이 할인 코너입니다. 제가 오늘 복장이 오늘 아침부터 복장을 많이 했습니다. 복장을 많이 했고요. 열심히 살아도 힘드네요. 진짜 남자분들이 참 불쌍합니다. 열심히 살아도. 오늘 열심히 너무 일을 많이 했는데도 항상 힘드네요. 스트레스 많이 받고. 여기가 1번 전시장입니다. 1번 전시장 바로 옆에 2번 전시장이 할인 코너 만들어놨습니다. 우리 여기 1번 전시장에서 보시고 여기에서 1번, 3번, 4번, 5번 매장에서 3개월 이상 가는 제품을 2번 전시장으로 우리가 할인 코너 옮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인 코너라고 절대 나쁘지 않아요. 저렴하고 막상이 제일 좋습니다. 오늘 여기 1번 매장이고요. 제가 항상 대양목재 유튜브 좋은 글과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해서 제가 7월 30일 날 또 이벤트를, 저는 쫀쫀하게 이벤트 안 합니다. 큰 거만 이벤트 합니다. 30분 이벤트 하겠습니다. 대한목재였습니다.